우리 민주진보 진영에서는 이분에 대한 아쉬움들이 요즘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예, 사진 한 장 보실게요. 예. 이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낙연 전 총리, 예, 이 한 장의 사진이 아마 지난주에 많은 우리 민주당원이나 민주진보 진영에 있는 시민들을 상당히 좀 분노케 했거든요. 예, 이 사진을 보고 났을 때 첫 느낌은 어떠셨습니까?
<laughs>
<laughs>
정치 행위라는 것은 국민들에게 알아먹기 쉽게 투명하게 메시지가 있어야 되잖아요.
네. 음. 네.
만약에 저런 사진이 나올 수가 있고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신과 같이 일했던 총리가 찾아온다는데 오지 말라고 하기가 그랬다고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정치적으로 지금 시기보다는 좀 한 달 후에나 봅시다.
음. 그렇죠. 네. 음.
이렇게 시기는 조정할 수가 있죠.
음.
만나지 않겠다는 것은 더 이상 할 수 없겠지만 만나는 만나되 지금 이 시기는 적절하지 않는 것 같다.
음. 음. 네. 음. 음.
만나더라도 뭐 비공개로 만나자. 근데 이런 게 전혀 없었다는 게 문제고 또 그렇게 만났으면은 나는 김문수 지지한 게 대해서 나는 동의하지 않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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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 그렇게 했습니까?
음.
라고 한번 추궁을 했다든지 물어봤다는 그 뒷기사가 없잖아요.
음. 음. 네.
그냥 파한대소하고 좋다는, 그러면 이게 문재인 대통령한테 묻고 싶은 것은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본인이 그렇게 자랑스럽게 이야기했던 최장수 총리 이낙연 총리가 김문수 지지하는 게 대해서 동의했다는 것입니까?
그렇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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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반대했습니까? 정치는 표현되지 않는 것은 정치행위가 아닙니다.
음.
공개적으로 국민들 앞에 나는 반대했다.
음.
그때는 뭐 기회가 없었지만 이낙연 총리가 왔으니까 내가 왜 그걸 지지했는가 지적을 했다.
음.
이런 브리핑이, 백브리핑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음.
이 정치라는 게.
음.
그리고 전직 대통령이라는 공적 인물인데.
네. 네.